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동네 큰골 중간 지점에서 장어낚시를 하려고 하네요. 이 자리는 올해 처음 장어낚시를 하는 곳이에요. 포인트다 보니까 먼저 여기에 오셔서 장어낚시를 하신 조사님이 계시네요. 배에다가는 5성급 호텔 물침대 포함해서 차려놓고요. 오늘도 멋지게 장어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충주호 수위는 만수위를 직선으로 1.5m 정도 남겨놓고 있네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7시 57분입니다. 갈대풀들이 썩어서 이제 물 위에 떠서 많이 내려오고 있네요. 원줄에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수심은 3m부터 최고 깊은 데가 7m까지 나오네요.
미끼는 말지렁이 4대와 산지렁이 5대, 새우 1대 이렇게 미끼를 사용했네요. 아, 골바람이 시원하게 들어오네요. 아, 집에 있으면 에어컨을 틀어야 되기 때문에 전기세도 아끼고 이 시원한 자연 골바람에 아이고 좋네요. 차릴 때만 좀 땀이 나지, 차리고 나면은 이렇게 저녁이 되면은 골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와서 장어를 잡고 안 잡고를 떠나서 아이 좋아요. 이 맛에 낚시를 하네요. 원래 저는 장어 낚시는 뭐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쉬는 개념이에요. 그냥 낚싯대만 들여놓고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또 풍경들 이렇게 보고 새소리, 개구리 소리 들으면서 쉬는 거예요.
시끄러운 곳에서는 저는 낚시를 못해요. 아주 조용하고 이런 곳에 낚시를 해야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명상이 돼요. 어떻게 보면 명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에게는. 이 자연과 함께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제가 쉬는 방법이에요. 10시 5분인데요. 전혀 입질이 없네요. 2시까지 입질이 없으면 잠시 눈을 붙이고요. 2시 이전에 입질이 오면 새벽 4시 타임까지 볼까 하네요. 2시 반까지 보다가 잠시 눈을 붙였어요. 6시 35분이네요. 늦잠을 잤네요. 밤새 잡어입질 하나 없이 낚시를 마무리하네요. 오늘도 깡을 치고 말았습니다. 앞으로는 돌서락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위는 약간 오름수위예요. 한 10cm 정도의 오름수위네요. 다음 기회에 도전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